아스널은 마침내 크리스탈 팰리스로부터 에베레치 에제를 영입하는 데 합의를 공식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이적료는 무려 6,800만 파운드에 달합니다. 이는 단순히 재정적으로 큰 계약일 뿐만 아니라 클럽 역사에서도 중요한 이정표가 되는 사건입니다. 더 나아가 이번 이적은 에제 확보 경쟁에서 토트넘을 제치고 성공한 의미 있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절약 전략으로 유명한 레비조차도 이번 실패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베레치 에제의 아스널 이적은 이전 계약서에 명시된 buyout 조건과 정확히 일치하는 금액으로 성사되었습니다. 6,800만 파운드는 결코 작은 금액이 아니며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공격수를 에미레이츠로 불러오기 위한 아스널의 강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아스널과 크리스탈 팰리스 간의 합의는 이미 완료되었으며 공식 발표를 위한 최종 절차만 남아 있습니다. 반면 이번 사건은 토트넘에게 큰 실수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에베레치 에제를 빠르게 영입하려 했지만 에제는 원래 손흥민과 제임스 메디슨의 대체자로 여겨졌습니다. 토트넘은 한때 에제를 확실히 확보했다고 자신했으며 하지만 결국 아스널이 빠르게 움직여 에제를 확보하며 수주간 추격해온 토트넘을 제치고 선수를 차지했습니다. 라이벌이 홈그라운드 전략에서 앞서 나간 상황은 토트넘 팬들에게 큰 아쉬움과 실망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에베레치 에제는 한때 아스널 유스 아카데미 헤일랜드 출신이지만 당시 클럽에 남지 못했습니다. 이제 27세 선수로서 최고의 시기에 에미레이츠로 돌아오면서 경험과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고자 하는 열정을 지니고 있습니다. 에제는 단순한 공격수 그 이상입니다. 그는 아스널이 필요로 하는 기술과 능력을 갖춘 선수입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시절 에제는 압박 속에서 공을 유지하고 기술적인 드리블과 자신감 있는 볼 처리로 압박을 벗어나는 능력에서 돋보였습니다. 1대1 돌파와 막힌 상황에서의 결정력은 그의 강점이며 솔로 플레이로 만들어낸 수많은 득점은 단 한 번의 몸돌리기나 스프린트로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에제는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바로 이 점 때문에 토트넘은 에베레치 에제 확보에 매우 열을 올렸습니다. 이적 전문가 파브리치오 로마노에 따르면 토트넘은 총 6천만 파운드 규모의 제안을 준비했습니다. 이 금액은 고정 이적료 5,500만 파운드와 보너스 500만 파운드를 포함한 것으로 크리스탈 팰리스가 선수를 내주도록 설득하려는 조건이었습니다. 레비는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지만 때로 이러한 절약 전략이 큰 실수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와의 협상은 마치 스스로 발을 걷어차는 것과 같아서 작은 변수 하나에도 계획이 금세 엉망이 됩니다. 절약한 돈이 잘못된 곳에 쓰이면서 팀의 모든 노력이 허사로 돌아가기도 합니다.
이번 협상 실패로 레비는 큰 비판을 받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겠다는 전략이 결국 피할 수 없는 실수로 변했다고 평가하며 우리는 그저 어리둥절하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토트넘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모건 깁스 화이트 영입을 시도했지만 실패로 끝났습니다. 노팅엄 포레스트는 이적에 동의한 적이 없다고 반박하며 계약은 즉시 무효화되었습니다. 악몽이 다시 반복된 셈입니다. 클럽은 여름 이적 시장에서 원하는 보강을 하지 못하며 난처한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스스로에게 물어볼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클럽의 결정과 전략이 과연 선수들을 최우선으로 생각한 것인지 아니면 오직 자신들의 계산만을 위한 것이었는지 말입니다. 여러 이적 사건과 스타 선수의 이탈, 그리고 실패한 영입을 돌아볼 때 이 질문은 더욱 깊이 생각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